자, 그리고 이제 2부 오늘 더 사이클 프론티어 이제 시즌2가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시즌2가 돼가지고 오늘 그 플레이는 좀 업데이트된 내용들 위주로 한번 해볼 겁니다. 일단 오늘은 컨텐츠 체험을 위해서 제공받은 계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좀 고인물 컨텐츠라 가지고, 자, 시즌2의 새로운 컨텐츠 먼저 한번 보고 출발하도록 하죠. 정말 스무스한 게임이에요. 띵. PVP랑 PVE가 이제 섞여있는, 그리고 이제 그 와중에 폐지를 줍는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요 시즌2에서 요런 동굴 탐험 부분이 추가가 됐는데, 과연 이 동굴에서 어떤 발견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동굴 안에만 있는 제작기가 있어서 거기서 희귀 아이템 같은 걸 제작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 The Cycle Frontier. 타리스 아일랜드의 깊은 곳. 그러니까 요런 이제 포지라는 게 있어서 여기에 이제 템 집어넣고 만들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Is key millions. So we have in this video one soon there. Do we look
이거 여기서 만든 헬멧 끼면 이제 이렇게 된 거야.
respect if you run away, man?
열감지 헬멧이라서 이 ESP ESP 되는
You gotta fight, brother. Come on, fight, fight.
Hit him twice.
거.
Oh, hey, Tickle. Hey, my boy. I'm the one.
근데 이제 이런 게임의 특성상 <laughs> 저거 끼고 나갔다가 죽으면 헌납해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마냥 또 사기라고 할 수 없는, 하지만 오늘 좀 공격적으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걸 만든다면 이제 열심히 활용해보는 쪽으로. 이 게임이 이제 이런 루트 슈터의 어떤 한계점 있죠. 핵 유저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Decade we settled on Fortuna 3, now this frontier world was We mined its vast resources in the shadow.
만약 핵 유저한테 죽었다면 이제 아이템 같은 것들 잃어버린 거 다 보상해주는 뭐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해요. 뭐 핵이야 FPS 게임에서 어쩔 수 없겠지만 이제 보상 시스템이 있다는 그런 부분들에서 좀 덜 억울할 수 있고.
Then one day, the planet turned with freak storms forcing us to evacuate the colony. With the surface lost, we set up base on
진입.
아, 맞다. 손전등 챙겨와야 되는데. 아, 맞다. 그 동굴 탐험하면 손전등 챙겨와야 되는데. 아니야. 뭐 앞에 지나가고 있는 애들 있으면 뭐 쏴 죽여서 얻으면 돼. 아, 손전등 깜빡했네. 이게 전 좋더라고요. 좀 전에 보셨죠? 누르자마자 바로 매칭되는 이 쾌적함. 기다림이 필요가 없다. 바로 게임을 즐길 수 있다. 오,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살려주세요. 여기로 딱 숨어서 딱 들어가면 모르지. 새끼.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뛰어. 탈출선. 이 게임은 이제 탈출선을 불러가지고 그거 타고 탈출하면 됩니다. 어차피 이게 로딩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언제든지 나왔다 들어왔다 해도 상관없어. 가지마, 가지마. 왔다. 고고학자. 아, 요게 딱 그거네. 원래 이런 걸 딱 해야지 애들이 함부로 못 덤벼. 얘 돈 쓴 거 보니까 잘하는 놈이다 이러면서 이제 도망가는 거지 마구. 어! 이 녀석. 여기 뛰어내리면 바로 넌 뒤진다. 여기 오고 싶은데? 오고 싶을 건데. 괴물인데 왜 사람끼리 싸우냐고? 저 사람이 괴물을 죽여가지고 만약 아이템을 차지했을 테니까 난 사람을 죽여서 그걸 얻으면 되는 거야. 여러분, 도둑한테 도둑질 하냐고 묻지 마세요. 그게 일입니다. 지금 치코리 타고 있는 거 같아, 이 새끼 이거. 존버하고 있어 이거 지금. 아까 좀 슥슥 소리 들렸지? 이 새끼 이거 엄마! 다 알고 있었어! 아, 달다. <laughs> 달다 달아. <laughs> 아, 달다. <laughs> 저기 쫓기고 있어. <laughs> 자, 이 안에 있는 것 같은 소리가 들리는데? 너 거기 있니? 거기 있어?
아! 씨! 여긴가? Light on. 와, 여기는 무조건 라이트 있어야 되네. 라이트를 꼭 챙기라고 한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구나. 누가 벌써 털어갔어. 오! 눈 마주치지 마. 나 무서워. <laughs> 존나 무섭다. 잠깐만. <laughs> 잠깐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저 두 마리나 있어. 저 더 깊숙한 곳으로 내려가야 되는 것 같아. 뭔가 이제 빨간 거, 뭔가 중요한 거 있다는 뜻이지. 오, 뭔가가 나온다, 이제. 내리막. 아씨! 살려줘! 아, 어! 여기 어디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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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아! 어! 어! 회복약, 회복약. 회복약 없는데? 아, 저거 어떻게 하지? 기만 전술. 아! 아! 짜! 아, 근데 저기 팀 먹고 들어가도 개판일 것 같은데. 다 떨어져 죽을 것 같은데. 어디 어디 하다가 으악 하면서 전부 하나둘씩 그 낙사하는. 들어가는 건 그렇다 쳐. 들어가는 건 그렇다 치는데 저기서 나오는 거 어떡해. <laughs> 여기가 어디요? 여기다. Oh my god, oh my god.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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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형님. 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꺼, 이거?
아! 탈출! 성공! 개짜릿하네. 씨. 아니, 조금 전에 당황해가지고 키 5개를 동시에 누르고 있었어. 어떡하지? 저기 있는데, 수류탄 던질까? 아, 인베 확인해야 되나? 막 이러면서. <laughs> 아, 미쳐버린 줄 알았. 네, 과부 왔어. 자, 여러분, 더사이클프론티어 지금 스팀에서 무료로 할 수 있는 정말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이 방송을 보고 한번 해보고 싶다면 받아서 한번 해보십시오. 무료니까.
탈출 횟수가 두 번이라 좋으시겠어요.
아, 원래 이런 게임들은 그 한 번에 탈출 짜릿함 그거지. 탈출이 너무 쉬우면 서스펜스가 없지. 그리고 조금 전에 거는 이제 좀 어려운 맵이라서 탈출하기 힘든 게 맞고, 브라이트 샌즈 이런 데 가보면 되게 흥미진진하게 싸우고 한 4번에 한 번 정도 탈출할 수 있어요. 아무튼 오늘 제가 플레이한 곳은 그 새로 추가된 신규 지역이라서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요.
쇼핑이 후원이 되는 곳 데마시안 마켓센스에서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